안녕하세요. 빛난다정입니다. 오늘은 블럭 두 개를 사용하여서 테라피요가를 준비해 보았습니다. 함께 하실게요. 자, 블럭은 매트 좁은 쪽으로 두 개 놔두시고요. 캣카우 자세로 몸을 먼저 풀어줍니다. 숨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배꼽 바라보고 호흡 뱉어냈다가 한 번 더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호흡 한번 깊게 하나 더 들어 마시고 내쉬면서 배가 쏙 들어오고 등줄기 깊게 천정 쪽으로 끌어당겨줘요. 호흡하시면서 유지입니다. 자, 블럭을 이렇게 두시고요. 한 손, 한 손 이렇게 올라갑니다. 하시면서 내 위치를 맞춰서, 그렇죠. 위치 맞춰놓고 그 상태로 한번 길게 늘려보세요. 앞쪽으로 몸이 이렇게 쏠리시거나 뒤쪽으로 들어오지 덜 가셔서 하지 마시고 이렇게 내 무릎과, 그렇죠. 일직선상으로 딱 있는 위치까지 가져가시면서 한번 블럭을 조절하셔서 이렇게 움직여보면서 조금 조금씩 한번 움직여보세요. 자, 턱선이 바닥에 가능하시다면 턱선이 바닥으로 내려오고요. 나는 턱이 힘들어요 하시면은 이마가 바닥으로 한번 가지고 가죠. 팔꿈치를 바닥에 대지 마시고 그대로 쭉 밀어내시면서 팔꿈치가 바닥으로 내려가지 않고 딱 들려있죠? 바닥에서 좀 띄어져 있습니다. 그 상태에서 가능하신 만큼만 호흡하시면서 늘려줍니다. 마시고 내쉬고 굽은등 말린 어깨를 열어주시는 거예요. 들숨 날숨 하시면서 호흡 해줄게요. 지그시 풀어내세요. 둘, 셋. 자, 위로 up, 손바닥 밀어내시면서 올라와서, 자, 여기서 이번에는 한 손, 그리고 한 손을 블럭 중앙에다 팔꿈치를 이렇게 놔둡니다. 손을 확장하시면서 한번 다시 가슴선을 바닥으로 꾹 늘려내시는 거예요. 가능한 만큼. 이마가 바닥도 괜찮아요. 턱선이 바닥이면 더 좋아요. 호흡 하시면서 한번 늘려보세요. 둘, 가슴이 바닥 쪽으로. 셋, 천천히. 자, 요게 된다 하시면 살짝 올라오시면서 또 다시 내려갔다가 조절하시고요. 자, 여기서 나는 조금 더 달겠는데 하시면 높여볼게요. 팔꿈치 중앙에, 블럭 중앙에 두시고 요렇게 확장하시면서 길게 늘리죠. 겨드랑이 길게 늘립니다. 자, 머리 바닥에 두고 발가락 톡톡 찍으셔도 좋은데 무게중심이 앞쪽으로 자꾸 쏠린다 하시면은 발등을 바닥에 내려놓고 뒤로 끌어당기셔야 됩니다. 앞으로 무게 너무 실어내시면 안 되세요. 자, 늘렸죠? 호흡, 둘, 셋. 자, 끌어당겨 올라오고 한 번 더 쑥 내려가셔도 좋아요. 호흡, 둘, 셋. 자, 여기서 나는 좀 더 가능합니다 하시면은 하나, 하나 여기까지도 가능하시겠죠? 자, 팔꿈치 한쪽, 다시 팔꿈치 한쪽, 그래서 두 손 합장 내려가십니다. 그렇죠. 지그시 한 번 더 매달려 내시면서요. 그대로 머리 바닥에 늘려낼게요. 호흡, 둘, 셋. 그렇죠. 천천히 한번 쑥 끌어당겨 주시고 한 번 더 내려가면서 많이 힘드신 분들 있으실 거예요. 조금씩 조금씩 단계별로 한번 도전해 보세요. 둘, 셋. 그렇지. 올라오시면서 하나, 하나 잡았어요. 자, 유지하시고요. 오른다리 뒤로 한번 밀어냈다가 오른다리 앞쪽으로 가지고 왔어요. 자, 네. 발목과 무릎이 일직선상으로 세워놓고 뒷라인 한번 왼쪽 다리 스트레칭 뒤쪽으로 한번 들어 올렸죠. 무릎 들어 올렸다가 다시 무릎 내렸다가 살짝 다시 발뒤꿈치 뒤로 밀어주고 하나 더 갔다가 밀어주고 무릎 바닥입니다. 오른다리 펴줄게요. 다리 한번 펴내시면서 등 라인도 길게 늘리세요. 호흡, 둘, 셋. 발가락 끌어당겨 오시면서 스트레칭. 등 라인 펴줄게요. 자, 난 여기가 너무 힘들다 하시면은 블럭을 이렇게 이용하시면 되세요. 이렇게 세워내시면 되죠. 숨 마시고요. 내쉬고 상체 살짝 숙여주시면서 호흡. 발가락 전체가 내 몸 쪽으로 가지고 옵니다. 셋, 둘, 하나. 풀어주고 호흡. 오른다리 뒤로 가지고 갈게요. 자, 왼쪽 다리예요. 왼다리 뒤로 밀었다가 앞쪽으로 또 왔어요. 자, 오른다리 발가락 찍고 뒤로 밀어내실 거예요. 구십 도 각도 유지해 주시고요. 구부렸어요, 무릎. 자, 뒷무릎이 구부립니다. 이제 하나, 호흡, 둘, 그렇죠? 셋 하시면서 발뒤꿈치 뒤로 쭉 밀어요. 그렇죠? 무릎을 바닥에 살짝 닿을 듯 말 듯 다시 밀어주고 다시 가지고 가시면서 밀어주고 그리고 확실하게 무릎을 바닥에 내립니다. 숨 마시고요. 내쉬며 왼쪽 엉덩이가 뒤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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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앞쪽으로 쏠리지 말고 뒤쪽으로. 그렇죠. 오른쪽 엉덩이는 앞쪽이죠. 자, 숨 마시고 발가락 끌어당겨 주시며 스트레칭. 여기서 블럭 다시 이렇게 사용하셔도 된다고 했어요. 허리를 펴시면 되죠. 그렇지. 엉덩이 밀리지 말고 옆으로 뒤쪽으로 왼쪽 엉덩이 호흡입니다. 마시고 내쉬며 내려갑니다. 블럭을 잘 사용하셔요. 자, 저는 이렇게 내려도 될 것 같아서 한번 내려볼게요. 호흡, 둘, 셋, 그렇죠. 풀어주고 유지, 호흡이세요. 그렇죠? 자, 요 블럭을 하나만 사용할게요. 이제 좀 전에 했던 동작을 다시 가지고 가시는 거예요. 이번에는 바닥에다가 더 깊게 늘려냅니다. 가슴을 바닥에 내릴 수 있는지 테스트 한번 해보는 거죠. 아까 했던 그 동작들을 하시면서요. 블럭을 가지고 와서 이렇게 올려놓으셔도 돼요. 호흡, 둘, 셋, 내려놓고, 자, 여기서 나는 이제 손이 가능하다 싶으시면 확장하시면서요. 겨드랑이 바닥에, 팔꿈치 전체 바닥에 하셔서 이렇게 올려놓습니다. 그렇죠. 호흡, 둘, 셋. 자, 여기서 나는 더 가능하다 하시면 손을 깍지 끼셔서 내 뒤통수까지 한번 넘어가 보는 거예요. 그렇죠. 호흡, 둘, 괄약근 쪼고 계셔야 됩니다. 셋, 잘하셨어요. 천천히 풉니다. 네, 손 풀어주고, 자, 엉덩이 바닥 쪽으로, 뒤꿈치 쪽으로 내려오면서 배꼽 바라보고 내 등을 둥그렇게, 확실히 둥그렇게 어깨까지도 완전히 돌려내면서 올라오셔야 되세요. 잘하셨어요. 자, 자, 오늘은 블록을 사용하여 평소에 하기에 조금 힘들었던 동작들을 도움을 받아서 해보았습니다. 한 단계 한 단계 조금씩 성장하는 그런 시간이 되셨으면 좋겠어요. 오늘도 귀한 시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